일단 오늘 할 스케줄 어떤 거냐면은 오늘은 조스카 계정하고 제 계정에 약간 spec up을 할 생각이거든요, 저희가. 그래가지고 빠친코랑 뭐 팩강이랑 이런 거 생각해봤는데 솔직히 저희끼리 얘기를 해봤는데 효율적으로 따지면은 솔직히 빠친코가 너무 구려. 효율이 너무 구려. 그리고 팩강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갖고 누군가는 괜찮은 걸 해야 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또 빠친코를 보고 싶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빠친코라고 한 명은 팩강을 하자, 한 명은 빠친코로 하고 한 명은 팩강을 하자, 이렇게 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뺑뺑이 저번에 우리 돌벤투스 겜벤투스 뽑았던 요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한 명은 빠친코, 한 명은 팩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저는 원래 팩한다 그랬는데 이 형이 갑자기 오늘 오더니 다시 하, 다시 바꾸재요 이렇게.
아, 왜 노잼이지? 야, 너가 팩강하면 노잼이지.
아니
누군가는 팩강하고 싶은 사람이 빠친코가 걸리고, 어?
아 맞을 거예요. 돈 쓰고 싶지 않은데.
빠친코 하고 싶은 사람이 팩강에 걸려야 재미 아닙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한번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먼저 하시겠어요? 먼저 돌리실래요?
제가 할게요. 저 팩강 팩강 나와야죠.
예.
팩강.
예, 여기 보시면은 팩강, 빠친코 다시 한번 기회가 있습니다. 제발 빠친코, 조스카 빠친코, 조스카 빠친코.
아니 아니. 어? 아 에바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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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먼저 들어, 먼저, 제일 먼저 내려가시. 어? 제발 가볍게 하라.
어 형. 형.
한 번에 들어가라. 어, 안돼, 팩강 안돼. 따라오지 마. 어,
아니 형. 아 제발 제발.
아, 막았다. 아, 이런 빠친코 아닌데.
나이스 팩강.
오, 야, 잠깐만.
팩강 팩강 팩강. 어, 어 제발.
제발 한 번만 더 맞아. 무조건 막았다. 무조건 막았다, 이거는. 한 번 더 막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예 팩강이에요. 아 진짜 오버.
야, 마니까.
아 진짜 오버다. 아 진짜 빠지고 아 진짜 너무 하기 싫어.
마니까.
<laughs>
와!
야 진짜 아 너무 하기 싫어 이거.
와! 와! 이런 이거지. 모두가 조스카가 빠친코가 하기를 바랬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팩강을 하고 싶죠, 저도. <laughs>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팩강 나온 사람이 겹쳐서 안 걸려. 야, 근데 아까 방금 전에 아예 팩강이 안 내려왔어, 나는.
아, 여기 걸려서 안 내려도 못 보낸데. 어 다시 한 번 게 에바야.
개몬 파친코라고요?
나이스.
맞고? 잠깐만, 한 번 더 돌아야지. 안 돼. 어, 파친코 나이스! 그렇지! <laughs> 한번 바로 조스카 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어, 조스카가 이거 깜깜하게 남자답게 인정하는 거지 뭐.
육만 원 버리게 생겼네.
아, 만 원만 더 해.
음. 만 원, 만 원으로 가능해요, 근데 여러분?
형이 형이 만 원은 형이 충전해줄게.
어, 진짜요?
어, 겜니세프 해줄게 형이.
이 형 해주고 오만 원짜리 해주면 안 돼요?
응? 아니, 요거 해줄게, 만 원짜리.
역시 깨모는 짱.
응, 겜니세프 한번 해주겠습니다. 예. 제발. 야, 사 포인트 모자란다. 아, 사 포인트 모자란다 이거. 사 포인트. 야, 사 포인트 모자란다 이거.
아니, 나
<laughs> 열 배 찬스 산다고. 야, 형이 너 지금 벌써 얼마 치킨 한 마리 해줬다 벌써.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야, 겨우 만들었다 진짜. 와, 구백으로 가야지. 이거는 이렇게까지 힘들게 만들어놨는데 구백 한 개 가자. 레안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구백 가죠. 밖에 눌러요.
어 진짜?
네.
넌 근데 아까부터 계속 구백 갈 거면 구백 가고 싶다 했잖아.
네, 갔어요 갔어요 갔어요. 어, 빛났다. 이가 이제요 이제.
열려라.
아.
아! Nope. 아, 핵노잼 진짜.
와, 돈을 이렇게 썼는데.
아, 이거 안 열리는 거 진짜 핵노잼. 아, 진짜.
그냥 그래서 내가 팩강한다 했잖아요.
<laughs>
진짜 재미없잖아 이거.
아니 그래도 야, 천이백원 먹었잖아.
그럼 뭐해? 돈도 없, 돈도 없어.
적게. 야, 이따 내 형이 얼마 먹는지 봐봐. 이게 이게 효율이 진짜 좋대요, 빠치코보다 여러분. 어.
근데 지금 동생 빠친코 시키고 본인은 팩강하고 있어.
어, 이게 효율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여기서 이것도 코인 받으면 올려가지고 또 저 에프비 더 받아서 더 깔 수 있겠네.
네.
두 개, 네 개 까서 네 개 하는 거 어떠냐고? 어? 야, 레트로!
와, 와, 이건 재밌다니까 그냥 한국.
제발. 손흥민? 아, 기성용이다. 어, 기성용 천억 넘지 않아?
나쁘지 않잖아.
천억 넘지 않아 이거?
천원 안 되지 않아요?
어, 사백오십오. 어, 벌써 오백억.
이거 봐.
<laughs> 벌써 오백억.
아, 배 아파.
<laughs> 야, 이게 효율이 좋다니까 여러분. 어?
형, 근데 이거 방송 종료 어떻게 해요?
<laughs> 사십오억이야?
<laughs> 아, 형 무슨 사백오십억이에요. 아, 이 형,
아니, 아니 이거 사십오, 아니 사십오억 아니야. 거짓말 치지 마. 어?
이 형 숫자 못 세네.
사십오억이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싸? 이거 왜 안 사요 이거? 근데 사십오억인데?
사백오십, 사백오십 깜짝 놀랐네.
아니 사십오억이야 이거?
예, 빨리 까시기나 하세요.
야, 이거 근데 왜 안 사? 사십오억인데 이걸? 이거 빨리 사세요 이런 거. 왜 안 사 이거? 개싼데?
뭐 이 형 자기 기성용 <laughs> 팔라고.
걸려들었어. 두 개가 잘 나온다 근데. 아, 그거 맞지. 이벤트에서 풀린다 그래 사지 말라 그랬지.
아, 엄청 잘 뜨는 선수가.
오! 레트로 되게 잘 뜬다 이거. 벨기에.
좋고.
오! 도쿠 높잖아 이거. 백이십팔이야.
역시 아, 아 팩강이 더 좋아.
야!
벌써 백, 백, 형 오십칠억도 받았잖아요.
아, 근데 백이십. 야, 이거 좋은데 이것도 되게 싸다. 백억밖에 안 해.
형, 제가 하나 뽑아드릴게요.
응?
지놀라 하나 뽑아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샀거든요. 십만 원어치. 요게 과연 천팔백보다 효율이 좋을지. 요거는 하나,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어떻게.
네네, 제가 저 일단 먼저 깔래요.
어.
음. 중간 무조건. 이게 좋아 보였어. 모두밖에 누르면 안 되죠.
안 되지. 이제 무조건, 무조건 열리잖아?
네, 형보다, 형보다, 봐봐, 형보다 가격 높을 거예요, 제가.
아르헨티나 제발 크레스포? 아, 리켈메다.
형보다 가격 높지 않아요?
어, 그래도 백이십팔 잘 나온다.
봐봐, 형.
번째 거.
아, 그래요? 천이백 못 찍어요?
그래.
한 이, 삼천 원 찍을 줄 알았어.
뭐야?
아, 이 형 진짜 못 가네.
백이십육억? 야, 이게 열리는 게 그래도 뭐 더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나는 안 열려.
소다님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네.
조스카 내놔요.
먼저.
어? 야, 잘 열린다 너. 야, 조스 뭐야?
어?
소다 뭐야? <laughs> 아, 멕시코 두덱 두덱?
조용히 안녕.
아, 캄푸스?
캄스.
어? 백, 야, 백삼십 나.
얼마예요? 형, 형 개잘 떴다. 진짜 개잘 떴다.
어, 진짜 잘 떴다 이거는. 인정 인정. 요!
<laughs> 형 개잘 떴죠? 솔직히 개잘 깠다 이거.
이거 아, 어, 어 이거 진짜 개잘 떴다. 이거 인정. 어, 조상님 깨마. 어, 이거 인정 진짜. 야, 내 도크보다 이게 더 비싼데? 백, 야, 어떻게 백이십칠 도크가 더 비싸냐?
그러네.
야, 잘 넣었는데? 너가 한번 해볼래? 마지막. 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제가 해드릴게요. 하고.
아, 진짜.
되세요. 번 제발.
오!
어? 싸요?
히어로 히어로. 이탈리아?
이탈리아 누구 있지? 얼마예요?
<laughs> 비알리.
형, 아, 잘 못 떴네.
아, 이거 그래도 어 아니 근데 이 티피만 나오는 것보다도 잘 나왔어 그래도.
아, 근데 두 번째 거 잘 떴잖아요. 네.
어, 근데 지금 이렇게 지금 십만 원치 깠잖아 우리가.
네. 십만 원 더 하면 넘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러니까 십만 원치 까서 제가 지금 계산했거든요. 칠백육십육억을 먹었어요. 근데 얘가 이- 아까 방금 전에 빠친코 이십만 원 좀 넘게 했잖아. 이십만 원 했나? 천이백억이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이거를 십을 더했다 치면은 충분히 좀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천이백억은.
그럼 제 계정에 형이 한 번 더 십을 해보세요.
아니 근데 팩강이 훨씬 낫다 여러분. 진짜 이거 지금 빠친코 좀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은 저 제 생각에 팩강이 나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팩강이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팩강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뭐 조스카랑 한번 뽑기 해봤는데 효율은 팩강이다.